언발로 여기 박혀있는 장식이 되게 예쁜 언발 장식 나시인데요. 장식이 조금 되게 얘도 양이다. 장식 양이에요. 양 그림이거든요. 요것도 조금 이집트 느낌 나. 제가 요런 게 빠졌나봐요, 진짜. 그래서 요런 것만 눈에 보이는데 이렇게 화이트랑 블랙 두 컬러 있고요. 스판이 되게 좋고 얘도 원단도 되게 좋아요. 이게 탱탱이 되게 쫀쫀한 원단이고요. 화이트랑 블랙 두 컬러, 화이트랑 블랙 두 컬러고 요것도 지금 2.9짜리입니다. 저 요번에도 또 이렇게 엣지 주름 팬츠랑 입었는데 이 엣지 주름 팬츠는 사실 어디다가 갖다 붙여도 코디가 다 예뻐가지고 편한데도 스타일 자체가 너무 멋스러워가지고 요거 입기만 하면 되게 멋쟁이처럼 보여요. 되게 스타일리시해. 블랙 색상에 이렇게 입었는데 요거 블랙 바지에다가 요거 블랙 같이 블랙으로 맞춰도 예쁠 것 같아요, 언니들. 이렇게 화이트랑 블랙 두 컬러, 여기 양 장식이에요. 양으로 됐어요. 양 언발 장식, 나시는 2.9, 바지는 3.5입니다. 아니 요거 요렇게 바지에 입었지만 요거 치마나 벌룬 치마도 다 괜찮거든요. 요거 제가 한번 화이트도 입어볼게요. 화이트에다가 화이트 입었는데 이거 너무 세트 같지 않아요, 언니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이거 블랙 색상도 블랙이랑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다는 게 요런 느낌이거든요. 오, 화이트 화이트 너무 예쁘다. 원피스처럼 보이지만 티 따로 바지 따로라서 활동하기가 되게 편해요, 언니들. 이렇게. 요거 제가 미니스커트랑도 한번 입어볼게요, 언니들. 요게 화이트입니다. 핏장 카고치마라고 언니들 요거 핀 라인이 너무 예쁘게 나온 요 스판력 되게 좋은 카고치마랑 입었어요. 근데 요런 식으로 입어도 예쁘죠, 언니들. 이렇게. 볼게요. 얘도 지금 여기 한쪽으로 셔링이 잡혀 있잖아요. 허리 잘록해 보이고 풍만해 보이고, 요게 특히 이게 허리 라인 얘도 같이 이거 아래 하의도 얘도 라인 진짜 예쁘게 떨어지거든요. 요거랑 요거랑 입으니까 진짜 몸매 진짜 너무 좋아 보여요. 이렇게 라인이 너무 예쁘게 떨어져요, 언니들. 요거는 블랙이랑 베이지랑 두 컬러고, 요거는 small, medium, large 정사이즈로 하시면 돼요. 스판력 좋아서. 그래서 요거는 사사 언니들도 S 하셔도 괜찮고요. 오 언니들도 S 하시면 돼요. 요거 스판이 너무 잘 늘어나거든요. 요거 안에 속바지 있고, 요거 치마는 2.9짜리, 위에 거 언발 요거 양 언발티도 2.9짜리, 화이트랑 블랙 두 컬러 해서 요것도 2.9. 요거 블랙에다가 블랙도 괜찮을 것 같아요. 블랙도.